구독과 좋아요, 기모띠.
갑시다. 안녕하세요.
네.
예, 저희 반이시죠?
네.
네, 저희 코모TV를 어떻게 생각하세요?
솔직히 뭔가 재밌으면서 재미없어요. 뭔가 지민 씨 그 딱 나올 때 병신 같아요.
예? 뭐? 여기 빵빵머리 친구가 있는데 이 친구한테 한번 물어볼게요. <laughs> 건드리면 저를 죽일 것 같이 생겼는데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저희 코그모TV 어떻게 생각하시죠?
뭘 뭐라고? 네가 나와서 재미없어.
예? <laughs> 자, 이 친구는 지금 더 뒤지겠는데 이걸 입고 계시네요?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코그모TV 어떻게 생각하시죠? 이 친구 좀 많이 출연한 것 같은데 이 친구한테 한번 물어볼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코그모TV?
너무 재밌습니다.
네, 좋습니다. 저희 코그모TV 우리 반 민심은 이렇고요. 딴 반으로 가보시죠. 가시죠. 오케이, 오늘 운동하는 친구 코그모TV 바로 인터뷰 가겠습니다. 네, 세아야. 오, 이게 <laughs> 코그모TV 어떻게 생각하시죠?
코그모TV? 아, 당연히 확실히 구독자 수가 많이 적긴 하지만은 그래도 그 초심을 잃지 않고 계속 꾸준히 동영상을 올리면서 구독자의 사심을 사는 아주 아주 좋은 유튜버라 생각을 합니다.
코그모TV 앞으로 미래 어떻게 해야 될 거라고 생각하시죠?
솔직히 지금까지 보면 답이 없긴 없어요. 솔직히 컨텐츠가 저도 재미가 없거든요. 하지만 My friend, we are the fighting to the air.
하지만 오케이, 꺼주세요. 바로 가겠습니다. 오늘 네, 적당히 하시고요. 코그모TV 어떻게 생각하시죠?
코모티요? 그게 뭐예요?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
민혁 씨, 코그모TV 어떻게 생각하세요?
코그모TV는 망했어. 어!
승환 씨, 코그모TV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야, 그냥 조용히 하고 적어.
박지민이 하드 캐리하죠. 솔직히 안경 쓴 체스터원 닮은 뚱땡이 존나 노잼이에요. 안 났으면 좋겠어요. 네, 여기까지.